드라이브 앤드 바이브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세련되고 미래적인 세단 2026년형 기아 K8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기아의 신차가 아니라 럭셔리 세단 시장을 향한 대담한 도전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품질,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K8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맞설 수 있을 만큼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K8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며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차체는 길고 유려한 실루엣을 자랑하며 단번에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frameless 형태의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있으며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star cloud LED 패턴은 밤에 더욱 눈에 띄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측면은 공기역학적 라인으로 매끄럽게 이어지고 후면에는 얇고 길게 이어진 리어 램프가 차체의 폭을 넓게 보이게 합니다. 크롬 몰딩, 정교한 사이드 캐릭터 라인, 그리고 18인치에서 20인치까지 제공되는 휠 디자인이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한마디로 K8의 외관은 유럽 럭셔리 세단을 연상시키는 품격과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K8은 시장에 따라 여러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2.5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3.5리터 V6 가솔린, 그리고 일부 지역에는 3.5리터 LPI 버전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3.5리터 V6 모델은 최고 출력 약 300마력, 최대 토크 359Nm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승차감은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기아는 서스펜션을 정교하게 튜닝해 노면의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단단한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핸들링은 정확하고 묵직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잃지 않습니다. 3세대 N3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차체는 강성이 향상되어 주행 안정성과 안전성이 모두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AWD, 사륜구동 옵션도 제공되어 눈길이나 미끄러운 도로에서도 뛰어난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소음 차단 성능도 매우 우수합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고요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이제 실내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K8 실내는 럭셔리 세단에 걸맞게 품격과 기술이 완벽히 조화된 공간입니다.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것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이어진 커브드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픽은 선명하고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전체적으로 미래적인 감각을 전달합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은 한층 고급스럽게 다듬어졌으며 대시보드는 깔끔하고 정돈된 구성으로 운전의 집중도를 높여줍니다. 센터 콘솔에는 터치식 공조 조작부와 회전식 변속 다이얼이 적용되어 현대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나무 질감 또는 brushed 알루미늄 마감재가 적용되어 trim에 따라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내퍼 가죽으로 마감되어 부드럽고 착좌감이 우수합니다. 운전석은 전동 조절, 통풍 및 열선 기능을 지원하며 뒷좌석도 넉넉한 legroom과 독립 공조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조명, 소재, 촉감 all 세부적인 요소까지 신경 쓴 흔적이 느껴집니다. 기술 사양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기아의 최신 ADAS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카메라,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그리고 14스피커 메리디안 오디오 시스템까지 갖춰져 있어 마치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에 타는 듯한 감각을 줍니다. Connectivity도 뛰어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사용자 프로필 저장과 OTA, 무선 업데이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통해 주행 정보를 전면 유리에 투사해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면 드라이브 앤드 바이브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아의 세련되고 미래적인 세단 2026년형 기아 K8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기아의 신차가 아니라 럭셔리 세단 시장을 향한 대담한 도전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품질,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K8은 프리미엄 브랜드와 맞설 수 있을 만큼 완성도 높은 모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외관 디자인입니다. 2026 K8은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며 우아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차체는 길고 유려한 실루엣을 자랑하며 단번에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에는 frameless 형태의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있으며 헤드램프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특히 Star Cloud LED 패턴은 밤에 더욱